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뉴빌 남경엽 대표입니다.
오늘은 인덕원입니다.
아, 인덕원.
안양 옆에 있는 의왕.
왕내손.
맞습니다. 사실 인덕원은 안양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뭐죠?
예.
편승인가요?
예?
<laughs> 좋은 거는 갖다 붙이니까.
예.
네. 근데 요즘은 안양과 의왕이 계속 이제 가격이 연동되기도 하니까요.
예. 예.
거의 같은 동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자이하고 SK하고 같이 컨소시엄 했잖아요.
예.
보통 이렇게 되면 보통 이제 큰 회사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여기는 자이 SK 뷰네요.
네. 네.
SK의 브랜드가 뷰인데, 자이 어디 갔어? 아, 자이 SK 뷰.
<laughs> 네.
GS. 헷갈렸어.
네, 그렇습니다. 자이가 앞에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아직 뭐 지금 비몽사몽이네요.
<laughs> 대표 오늘 피곤한 일이 있으셨지 않습니까?
<laughs> 아, 네네네네네.
그래도 힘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냐면요, 바로 내손 다구역이에요.
내 손 다 하고요.
예, 내손 다구역입니다. 지금 2000세대 넘기 때문에 2633세대잖아요. 그래서 컨소를 진행한 거고요.
아, 정말 대단지다.
그쵸?
네네.
주차도 꽤 많아요, 이 정도면.
3700대.
네.
어마어마하네.
그쵸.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899세대 일반 분양하고요. 특별공급가 1순위 날짜 체크하시고, 분양가가 중요한데 여기 보면 74, 99 사이에 뭔가 84가 빠졌죠. 이거는 조합원이 다 가져갔습니다.
다 가져갔어. 좋은 건 다 가져갔어.
네. 그리고 30평 정도가 이제 9억이 안 되는 가격, 그래서 대출이 나온다는 거죠. 그 이상은 대출이 안 나오는 중대형 평형이다. 여기까지 인식. 쪼개보니까 일반 공급이 522개, 특별공급 377개고요. 공급 세대수 특별공급 대상 보게 되면 다 9억이 넘어가니까 의왕은 투기과열지구라서 9억이 넘어가면 특별공급 없습니다. 체크. 또 하나. 이거 있잖아요. 전용면적 60제곱 이하면 생애 최초의 30% 물량이 추첨으로도 공급이 됩니다.
39 추첨 되게 크네요.
예, 그쵸.
생애 최초를 잘 활용해야 돼.
활용하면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스케줄 확인하시고요. 분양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입지도를 보게 되시면 여기 평촌역, 범계역 이 주변에 다 학원가지 않습니까?
네네.
학원가를 라이딩 가능한, <laughs> 예, 라이딩 가능한, 예, 위치에 있다.
<laughs> 라이팅 하나. 아, 예. 네.
분양가와 요약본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일단 입주 예정은 2025년 5월달이고요.
네.
계약금 10%입니다. 그 다음 거주 의무 없고요. 전매 제한은 5년 걸려 있습니다. 그 다음 발코니 확장비 보면 눈에 들어오는 게 이게 메인 평형이잖아요.
네.
30평. 딱 9억이 애매하게 안 넘죠. 그냥 9억에 맞춘 거죠.
그쵸. 이제 대출되게 하시라고.
네,
분양 잘 되게 하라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투기과열지구라서 예비도 500% 뽑습니다. 의왕이 꿀 청약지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네.
경기도 1순위 통장 올해 7월달 기준에서 보면 7만 1000개밖에 안 됩니다.
아,
엄청 작아요. 왜냐면 서울이 몇만 개인지 아세요?
음, 16만 개.
400만 개가 넘어갑니다.
수원이 50만 개네.
예, 맞아요.
아,
성남, 고양, 용인 이런 데랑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작은 숫자입니다.
음,
어디랑 비교하면 좋냐면 이천, 이천? 응?
음,
오산? 이 정도.
음,
여기서도 청약 가능한 통장 해봤자 10,000개가 안 넘어갈 거예요.
음,
가장 대표 단지가 어디냐면 여기 엘센트로죠.
음.
한때 그 이슈가 됐었습니다. 막 2억씩 3억씩 떨어져서.
뭐 어떤, 떨어져가지고,
근데 지금은 다 뭐 고점 대비해서 20, 30% 떨어진 가격에 급매가 거래되니까 감안하고 보시고요.
음,
이 기준이 뭐냐면요. 신축 5년, 입주 5년 이내에 34평 기준에서 봤는데 멀리 보이는 평촌 더샵 아파트, 더샵 아이파크 이런 데까지 같이 보시면 좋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아파트들 가격까지 호갱노노나 아실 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이번 인덕원 자이 SK뷰 인근의 가격들이 현재 이렇게 좀 커브 형태를 보이고 있잖아요.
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떨어졌네, 일단. 예. 복부신가?
아닙니다. <laughs> 그쵸, 복부처럼 보이죠.
예,
보면 디테일하게 은근 짚었어요. 2001년도 입주 아파트인 인덕원 더헤어 아파트 푸른마을 갭투자로 유명했었고, 2004년도 입주했던 인덕원 대리 2차, 2009년도 계속 최근으로 넘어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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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센트럴 자이, 일단 19년도 최신이죠. 엘센트로.
음,
이런 식으로 이제 8억대부터 14억대까지 실거래가 찍힌 거 보고 있고요. 다음에는 안양 학원가를 주름 잡는 아파트들.
음, 음.
근데 생각보다 버티고 있어요. 보세요.
아, 금액이 떨어진, 오,
이거 꿈마을 라이프 아파트. 오, 버티고 있잖아요.
보합이네, 보합.
그쵸?
음, 음,
약보합, 강보합 이렇게 보이고 있고, 이건 최근 실거래가 나왔는데 괜찮죠? 예.
그러네요.
다 이제 학군지, 예, 좋은 초등학교, 뭐 귀인초 등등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인 거죠.
음,
더샵 센트럴시티, 더샵 아이파크 이런 식으로 좀 더 버티고 있는 형국을 안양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금액이 아까 떨어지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적게 떨어지네. 아무래도 학원가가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교 차원으로 봤습니다. 이제 동호수 배치도와 단지 배치도 볼게요.
음.
84제곱은 전부 다 분양, 조합원 분양 완료된 것 같고요.
다 가져갔네.
예, 다 가져왔습니다.
음,
74제곱도요, 밑에 층만 남았어요.
음.
다음, 이렇게 쭉 눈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기 있는 타입은 없거나 저층 위주로 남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 해야 되나요, 우리? 인기 있는 거 다 가져가고 저층밖에 안 남았는데 요즘 같은 상황에서 이거 해야 되나요?
네. 아, 인기는 많은데, 관심은 많은데, 청약통장 개수는 사실 좀 불안불안합니다. 네, 알고,
이번에 몇 개 예상하십니까?
맥시멈 7,000개?
7,000개?
네.
오,
최저는 4,000개부터 7,000개 사이를 예상합니다.
그 정도로.
예.
인도권인데.
어디까지나 예상입니다.
예상이 맞으면 이제 블로그에 따로 쓸 거고요. <laughs> 예상이 틀리면 그냥 조용하게 지나갈 겁니다. <laughs> 단지 배치도인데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뭔가 녹지도 많고, 예, 확인하셨고, 39타입은 주로 이쪽에, 일반적인 구조죠.
음, 음,
원베이 구조.
음,
<laughs> 49A, 보통 49타입은 뭐 19평, 20평 이렇게 되는데 방 2개 형태입니다.
음,
욕실이 하나인가 2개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하나입니다.
음, 음,
B타입도 마찬가지고요. 다음 주로 메인이 될 평면인 59A 타입은 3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음, 음.
방 하나 위로 가 있고요.
쓰리베네요, 그죠? 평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네.
현관 한쪽에 저기 신발장은 약간 없는 게 그렇고요.
모구는 원래 거의 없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대표님 강조하시는 거. 욕조가 있다.
아니죠. 욕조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 부부 욕실에 샤워부스 있는지를 보라고 그랬잖아요.
네. 샤워부실 있다. 예, 있습니다.
예. 그리고 주방에 아일랜드가 있는지 보라고 했는데 아일랜드가 있다.
네.
근데 뭐 사이즈는 식탁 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고, 세 번째가 우리가 이제 안방에 파우더 장이 있느냐라고 하는데 그건 없다.
네. 없다. 딱 이 자리가 딱 그 자리 아닙니까?
그죠. 그거는 이제 붙박이장인 거고, 파우더에서 우리 화장대가 여기 따로 없는 형태.
붙박이장 만들어라.
이렇게 지금 보시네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청약 과열 시기가 아니라서, 예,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집 공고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왔거든요. 추석 연휴라서.
아, 네네네. 추석 연휴라서.
<laughs> 물론 진짜 엄청 오랫동안 기다린 단지긴 한데요.
그랬구나. 음,
요즘 같은 시대에 계속 얘기하게 되는데, 관심은 많지만 좀 이제 걱정이, 청약 결과에 대한 걱정이 되는, 예, 동네이기도 합니다.
음,
59B타입, 일반적인 타워형 구조입니다.
네, 일반적이네요. 네.
예, 이렇게 A타입 있는 것 중에 중간중간에 있는 타입들이에요.
음, 꼬다리로.
예.
꼬다리, 꼬다리, 꼬다리.
<laughs> 이제 30평으로 넘어옵니다.
정비사업이다 보니까 3베이 형태로 계속 나오네요. 그죠?
30평인데 조금 구조가 특이한 것 같아요.
74가 30평이라고 봐야 되나요? 84도 아니고.
그쵸. 이게 공급 면적이 100제곱이면 나누기 3.3 하면 약 30평 나옵니다.
29평이라고 난 생각하면 안 되나?
<laughs> 29평, 30평, 오케이.
예.
특이한 게 안방에 대표님 발코니가 없어요.
발코니 없는 평면이네요, 여기.
네, 대신에 침실 2에 있습니다. 그 다음 침실 3에 뭔가 쪽장 같은 게 있고요. 밸런싱을 맞춘 건가요? 이렇게 보여지고요. 74B타입입니다. 조금 조금씩 아쉽네요. 아까도 파워룸 작게 있고 이 정도면 거의 엄청 협소한 거 아니에요?
그게 좀 약간 조금 협소해 보이네요, 그죠?
네. <laughs> 말을 아끼십니다. 74C타입. 여기도 A타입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안방에 아까 발코니가 없는 구조인데 침실 2에 있었고.
여기 다 안방에 발코니 없고, 침실로, 자녀방 쪽으로 다 옮겼네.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중대형. 이때 되니까 눈이 확 밝아지지 않습니까?
99는 돼야. 99, 99, 100.
드레스룸 넓어요.
에, 음,
파우더룸 따로 있고요. 나머지 알파룸도 침실 2와 이런 거 곱하기 곱하기 하면 거의 면적은 비슷하게 나올 것도 같습니다.
음, 어떻게 알고?
눈으로 디디딕. 현관에도 창고까지 준 거 보면 공간 활용을 그래도 괜찮게 했다.
에, 음, 음,
다용도실도 꽤 넓습니다. 99 B타입입니다. 이런 것도 포배 판상형이죠. 알파룸 이렇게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네, 안방의 드레스룸 역시 크고요.
네.
주방도 이렇게 널찍하게 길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112, 40평대 중반 평형이잖아요.
40, 아니, 40, 111이면 한 42평 정도 될 거예요.
예, 42평 정도.
네.
현관 들어와서 이 정도면 현관이 꽤 여유롭죠.
음, 음,
그 다음 알파룸 크기가 침실 2보다도 더 커 보이는.
그러네요. 알파룸이 좀 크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이 분리되어 있는 거는 부부가 사용할 경우에는 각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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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평면은 대체적으로 중대형 평형이 잘 빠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포배 형태니까 그렇게 보이네요.
여기까지 평면 봤는데 여기서 끝내면 좀 아쉽잖아요.
음, 네네.
이 이후에 있는 네.
안 아쉬운데요?
<laughs> 네.
예, 아쉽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쉬워요. 예.
어떤 정비사업이 있는지 의왕시내 확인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네.
의왕시청에 들어가면 도시 정비사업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이렇게 추진위원회의 대표번호도 이렇게 있고요.
네,
세부 추진 현황 들어가면요.
네.
이런 식으로도 이제 어떤 구역이 있다. 그리고 그 중에 예를 하나 보게 되면 다음 일반 분양 타자 내손 라구역. 지금 봤던 게 다구역이잖아요.
음, 네네네.
라구역 같은 경우도 계획세대 횟수 이렇게 있네.
음,
그 다음 2022년 6월 달에 사업시행 인가 변경을 했고요. 이미 관리처분은 19년도에 받아놨다.
음, 아,
이런 식으로 정비사업 중간중간의 단계들을 의왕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도 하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자체 이런 걸 받아야 되니까.
예.
사업승인 받아야 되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걸 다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이건 이제 참고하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이런 동네에 내가 당첨 안 될 것 같아. 또는 좀 더 싸게 사고 싶어 라고 하면 이런 지역들의 재개발 물건지 같이 이제 프리미엄 얼마지, 총매가 얼마지 이렇게 계산도 하면 내 집 마련도 충분히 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 인덕원 자이 SK뷰 같이 뉴빌드TV의 남경엽 대표님과 봤습니다.
음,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